지난 추수감사주일에 이래도 감사해요? 이 질문이 그래도 감사해요 느낌표로 바뀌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 은혜 받게 되면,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면 우리 인생의 물음표는 느낌표로 바뀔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되돌아보니까 학창 시절에 정말 좋은 선생님들을 많이 만났어요. 특별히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수업을 시작하시면서 왜 지구에 남쪽으로 내려가면 잎이 넓은 활엽수가 많고 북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침엽수가 많을까? 이 질문을 수업 시작하면서 딱 던진 다음에 계속 아이들의 대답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아이들이 대답하면 어, 아니야, 뭘까? 이걸 사십오 분 동안 하셨어요. 근데 어떤 학생이 손을 번쩍 들더니 북극으로 가면 갈수록 날씨가 추우니까 눈이 많이 내려서 그 많은 눈을 잎이 넓은 게 받아서 이게 생존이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침엽수는 잎이 면적이 적으니까 활엽수에 비해서 나무가 추운 겨울에도 견딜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책상을 치면서 대환호를 하시면서 얘들아 박수쳐! 그 어떤 학생이 지금 설교하고 있습니다. 아, 인생은 언제 한 단계 성장하느냐? 바로 자기 인생에 던져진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꿀 때가 아닐까. 위대한 발명가들이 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될까? 이 질문에 답을 얻은 거죠. 위대한 경영가들이 다 그랬고 최고의 정치가들이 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물어야 할지를 잘 몰라요. 왜라는 질문, 어떻게라는 질문을 찾지 못해서 아예 답도 없이 인생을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뻔한 것이고 당연한 것이지만 선생님은 그것을 질문으로 만드셨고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은 끊임없이 답을 찾기 시작했어요. 결국 답을 찾았어요. 공부의 즐거움을 느낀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인생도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인생의 문제를 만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런 사건이 어떻게 나에게 일어날 수 있지? 오늘 참석하셨습니다만 아마도 아들 재훈이의 사고 소식을 매우 늦은 밤에 들어야 했던 엄마 이윤경 성도의 마음은 정말 답답했을 거예요. 어떻게 우리 아들에게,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뿐만 아니라 우리는 믿었던 사람에게서 깊은 상처를 받게 될 때 이런 말 하죠. 어떻게 이 사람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기대했던 사람에게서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게 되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나의 인생에 이런 질문을 저는 이렇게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노아가 처음으로 밭 가는 사람이 됐대요. 포도나무 심었어요. 노아가 심은 포도나무 열매로 포도주를 만들었어요. 먹었어요. 취했어요. 근데 장막 안에 아무것도 입지 않고 드러누웠습니다. 노아를 보고 하나님이 뭐라고 평가하셨냐면요, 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의 기록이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아, 이런 에피소드는 성경에 빼면 얼마나 좋아요. 노아가 술이 취해서 아들에게 흠이 보였다는 이 사실 자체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스스로 체면 깎이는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 이거 내용 빼주시면 좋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누가 기록하셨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기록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빼도 될 만한 이 작은 사건은 어쩌면 매우 매우 중요한 사건이다. 다시 말해서 매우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다. 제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이 사건 하나가 성경 전체의 핵심이고 우리 인생에 답이 없던 삶의 뭐라 그럴까요? 퀘스천으로 일관했던 우리 삶에 명쾌한 답을 주는 것이 오늘 사건의 에피소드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누워있는 걸 둘째 아들 함이 목격합니다. 그래서 형 동생에게 알려줬어요. 이 소식을 들은 셈과 야벳은 겉옷을 어깨에 들쳐매고 뒷걸음질쳐서 아버지의 몸을 덮어드립니다. 왜냐? 아버지의 벗은 몸을 보지 않기 위해서죠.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사실, 첫 번째는 뭐냐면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자에 불과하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당대에 의로운 자라 할지라도 그도 역시 하나님 앞에 흠이 있는 자고 부족한 자다. 여러분, 노아는 육백 살에 부름받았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어요. 온 세상에 물이 창궐할 때 일 년 동안 뱃사람으로 고생을 감내해냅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 노아만큼 충성한 사람이 또 있을까? 엄청난 수고를 통해서 정말 대단한 인물이지만 결국 노아도 하나님 앞에 벗은 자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자예요. 난생 처음 교회 온 사람도 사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충성스럽게 한 사람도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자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벌거벗었다 그러면 누구를 떠올려야 된다고요? 여러분, 단박에요. 아담이 떠올라요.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습니다. 누구의 고백이에요? 아담의 고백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 가죽옷으로 아담을 덮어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실증되어야 그 진짜 사랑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떻게 하셨냐면 덮어주셨어요. 그리고 사랑을 증명해 내셨습니다. 남녀가 서로 사랑해요. 사랑을 고백해요. 결혼합니다. 이 사랑 고백의 진정한 고백은 뭐냐면 내가 당신의 허물을 덮어주겠습니다. 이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결혼 배우자 당사자를 돕는 배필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한눈에 반할 만한 매력을 가진 상대를 가졌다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상대방에게 한순간에 뿅 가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상대방이 가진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될 것 같아서 서로 호감을 갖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성경은 명백하게 사랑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에 사랑은 오래 참는 거다. 사랑은 판타스틱하고 블링블링한 것이 아니다. 친절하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원한을 품지 않는 것, 이게 사랑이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는 것. 사랑은 모든 것을 믿어주는 것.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는 것. 모든 것을 견디는 것. 이게 사랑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회막입니다. 성막이에요. 광야 시대를 지나갈 때 하나님이 이렇게 지으라 해서 만든 성전입니다. 여러분, 성전의 가장 중요한 기구가 뭔지 아세요? 법궤예요. 법궤가 있는 곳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성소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어요. 왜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곳, 그래서 지성소예요. 왜 지극히 거룩해요? 거기에서 하나님이 구름으로 임재하셔서 만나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이 여러분 법궤인데요. 법궤 안에 뭐가 있어요? 성경을 읽어보신 분 아시죠? 만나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십계명의 두 돌판, 이것을 넣어서 영원히 보관하라. 왜 영원히 보관해요? 뭘 보관해요? 야, 만나 항아리 하나님이 먹고 주셨어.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마른 짝대기에도 세상에 싹이 나고 살구 열매가 열렸어. 하나님 기적이야. 십계명의 두 돌판 말씀 넣었어. 그겁니까? 아니에요. 만나의 돌 항아리 넣으라 하셨을 때 먹을 게 없어서 사람들 뭐라 그랬죠? 먹을 게 없어서 하나님 못 믿겠습니다. 더러워서 못 믿겠습니다. 아니, 먹고 살아야 뭐 믿을 것 아닙니까? 아니, 환경이 받쳐줘야 내가 믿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돈이 많으면 신앙 잘할게요. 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얘기예요. 만나의 돌 항아리는 무엇을 기념하냐면 하나님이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원망하는 우리의 죄를 상징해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뭡니까? 왜 이거 만드셨어요? 아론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너만 지도자냐? 너만 지도자냐? 나도 레위인이다. 나도 지파 대장이다. 아니, 리더십도 좀 나눠 먹자. 나눠, 나눠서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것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를 향한 반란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향한 반항이다. 이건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다. 이렇게 하셨고 만든 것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에 무엇을 상징해요? 하나님을 향한 반란의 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두 돌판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시내산에서 처음에 모세가 율법을 받을 때 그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밑에서 모세 없다, 하나님 없다, 하나님 만들어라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합니다. 처음에 만든 십계명의 두 돌판은 이것 때문에 깨지죠. 다시 두 돌판을 만들어 주셨어요. 법궤 안에 들어간 두 돌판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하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를 한 것을 기념하는 돌판이 되고 맙니다. 대대로 뭘 기억해요? 하나님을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이 법궤, 이 법궤 안에 뭐가 있어요? 인간의 죄들이 담겨져 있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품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담아내고 있어요? 하나님은 무엇을 가려주고 있습니까? 죄를 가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읽어보면 속죄소라는 단어가 있어요. 다른 말로 시은좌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보시는 그림이 나옵니다. 속죄소, 이 말은 죄를 가려주는 곳, 이런 의미를 가져요. 성막 전체가 속죄소는 아닙니다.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는데 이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는데 법궤 안에 만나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십계명의 두 돌판이 있는데 이것을 담고 있는 법궤를 덮고 있는 뚜껑을 속죄소라 그래요. 덮고 있는 뚜껑을 시은좌 이렇게 이야기해요. 죄를 가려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곳, 이게 법궤의 뚜껑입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의로울 의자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가 의인입니까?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을 믿는 자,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위에 덮고 있는 자가 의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의로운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에요. 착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 보혈의 피로 흘리셨음을 믿는 자마다 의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화 빠삐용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종종 했습니다. 영화 빠삐용의 진정한 주제는 인간의 자유를 위한 대탈출의 서막 아닙니다. 아니에요. 본래 원작은 앙리 샤르에르가 자신의 자서전적 소설을 만든 것인데 이 소설의 맨 마지막 부분은 영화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책을 한번 읽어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앙리 샤르에라는 주인공은 악덕 포주를 죽였다는 누명으로 남미 기아나의 중범죄자들만 모이는 그 칠흑 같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빠삐용이 그토록 탈출하려고 했던 것은 자신의 죄를 누명 씌우고 판결한 이 악덕 판사를 찾아가 판사를 죽이려고 탈출합니다. 반드시 탈출해야 했던 거예요. 결국 탈출해서 고향에 도착합니다. 이제 내일 판사를 찾아가 죽이려고 일생을 준비했어요. 마을의 작은 교회 맨 뒷자리에 앉아서 자신이 지금까지 왔던 인생을 소회합니다. 이제 내일 판사 죽이러 가는 날이에요. 드디어 그날이 왔다. 결연한 마음으로 교회에 앉아 있는데 앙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원수 갚고자 하는 마음이 그 순간 눈 녹듯이 내려. 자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대요. 결국 앙리는 교회 맨 뒷자리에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자기의 인생을 처참하게 만든 그 판사를 용서하기로 결단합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소설이 끝나는데요. 앙리는 비로소 평생 원망이라는 감옥에서 대탈출하여 인생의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된 것이죠. 어떻게 네가 이럴 수가 있어? 여러분, 이 단어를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덮는 자가, 덮어주는 자가, 허물을 가리워주는 자가 복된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허물을 덮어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여러분, 배우자에게 얘기해 주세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자녀들에게도 얘기해 주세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 얘기해 주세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여러분, 창세기를 시작하면서 딱 두 갈래로 나뉜다 그랬잖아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으로 나뉘어진다 그랬잖아요. 가죽옷과 무화과 나무 치마로 가려진다 그랬잖아요. 아벨과 가인으로 나뉘어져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로 나뉘어집니다. 근데 노아 홍수로 말미암아 사람의 딸들이 다 죽었잖아요. 뱀의 후손들이 다 죽었잖아요. 그런데 방주에 탔던 이들 중에 다시 나뉘기 시작해요. 어떻게 나뉩니까? 하체를 보고 밖에 나가서 알린 자, 허물을 드러낸 자, 반대로 하체를 덮어드린 자, 허물을 덮어준 자로 두 갈래로 다시 나뉩니다. 까발린 사람과 덮어주는 사람으로 나뉘어지고 있어요. 노아의 벌거벗은 것을 덮어드린 셈과 야벳은 마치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덮어드린 것처럼 같은 일을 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간주해 주시고, 너는 하나님의 일을 했다, 너는 하나님의 일, 즉 사명을 감당한 자다, 이렇게 하나님이 간주해 주시고, 반면에 허물을 까발린 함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물으셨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 너의 벌거벗었음을 알렸느냐? 누가 했어요? 사탄이 한 거예요. 결국 함은 사탄과 같은 일을 했고 사탄처럼 저주받게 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면요, 내 마음이 그럴 어느 정도 시원해질 것 같아요. 내 감정은 부정적 감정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이 부정적 감정을 단칼에 베어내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따라서 해보세요. 괜찮아, 그럴수도 있어. 여러분, 뒷담화 얼마나 즐거운데요. 제가 대학 때요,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우리 일 번부터 사십사 번, 우리 학과가 마흔네 명이었거든요. 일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번호대로 까자. 밤새도록 <laughs> 얘기해도 질리지가 않아요. 왜 그렇죠? 이게 바로 사탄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일 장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런 사람 지옥 간다라고 아예 명시를 해놨어요. 이런 사람 딱 지옥 갑니다. 어, 어떤 사람인지 열아홉 가지가 줄줄줄줄 나오는데 그 중에 여덟 번째가 뭔지 아세요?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뒷담화예요. 뒷담화. 여러분, 우연히 뒷담화하는 자리에 있게 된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해야 하는 순서가 온다면 이렇게 말하세요. 괜찮아, 그럴수도 있어. 십이월 이제 성탄절을 기념하는 계절이 왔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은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나의 허물을 덮어주신 것처럼 나도 허물을 덮어주는 거야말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가장 멋진 경배요 찬양이 아니겠습니까? 상대의 약점을 보완하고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거든요. 누군가 흉을 보고 비난하고 있다면 이것은 한편에 서는 거예요. 함의 후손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누군가의 허물을 보고 덮어주고 용서해 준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 편에서 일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까요? 빛나는 옷을 입고 화려한 왕관을 쓰고 우리 옆에 계실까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 주변에 나에게 해를 끼친 자의 모습으로 계시는 거예요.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나의 섬김을 요구하는 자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가난한 자의 모습이 되었든, 무능한 자의 모습이 되었든, 무식한 자의 모습이 되었든, 혹은 죄인의 모습이 되었든, 나한테 해를 끼친 자의 모습이 되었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때 나도 주님처럼 덮을 때 주님 말씀하세요. 잘했다. 정말 잘했구나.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내가 굶주릴 때 너 먹을 거 줬잖아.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너 찾아와 위로해 줬잖아. 내가 추울 때 네가 겉옷을 벗어줬잖아. 내가 외로울 때 너 함께 해줬잖아. 주님, 저 그런 적이 없는데요. 제가 언제 주님 만났습니까? 네 옆에 작은 사람이 나다. 오늘 이 시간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칭찬이 하나님 나의 칭찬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칭찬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칭찬이 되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이후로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세상과 다르게 살겠습니다. 구별되게 살겠습니다. 원망하며 미워하며 증오하며 살던 내 마음을 다 내려놓고 내 삶에 일어난 어떤 일들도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고 누구를 만나든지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용서하겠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있으면 내가 돕겠습니다. 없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섬기겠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면서 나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살겠습니다. 우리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